네, 네.
아닙니다.
오늘은 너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47장 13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는 정체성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같이 말씀 나눴었거든요. 바로 왕 앞에 선 그 요셉의 형들에게 바로 왕이 너희들의 직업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는 그 질문들을 통해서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가 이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고 얘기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창세기를 계속 보고 있는데 지금 47장이거든요. 앞으로 3장만 더 보면 창세기의 대단원의 막을 내릴 텐데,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위대하신 그 하나님께서 창조한 피조물인 인간을 향하여 지켜보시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다루시는지, 또 그 사람들을 얼마나 또 사랑하시고 또 베풀어 주시는지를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읽을 텐데 그런 정체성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과연 초점이 맞춰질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본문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13절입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온 땅에 양식이 없어서 이집트와 가나안 사람들이 굶주림으로 쇠약해가고 있었다. 요셉이 곡식을 팔아 이집트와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조리 거두어 바로의 궁전으로 가져왔다. 이집트와 가나안 땅에 돈이 다 없어지자 이집트 사람들이 모두 요셉에게 와서 우리에게 양식을 주십시오. 어떻게 우리가 이대로 죽을 수 있습니까? 우리 돈은 이미 다 떨어졌습니다 하였다. 그때 요셉이 여러분의 짐승을 끌어오십시오. 돈이 떨어졌다면 짐승으로 양식을 바꾸어 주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들의 짐승을 요셉에게 끌고 왔다. 요셉은 그 해에 그들의 말과 양과 소와 나귀 곧 그들의 모든 짐승을 받고 대신 그들에게 양식을 공급하였다. 그 해가 다 지나가고 새 해가 되자 백성들은 요셉에게 와서 다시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가 총리께 숨기지 않고 말씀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돈이 다 떨어졌고 우리 짐승도 총리께 다 돌아갔으니 우리가 총리께 내놓을 것이 아무것도 없으며 남은 것이라고는 우리의 몸과 토지뿐입니다. 우리가 어째서 토지를 가지고 이대로 죽어야 합니까? 우리와 우리 토지를 사고 양식을 주십시오. 우리가 토지를 왕에게 드리고 우리는 왕의 종이 되겠습니다. 우리에게 종자를 주셔서 우리가 죽지 않고 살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 땅이 황폐하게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집트의 모든 토지를 사서 바로에게 바쳤다. 이와 같이 이집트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리다 못해 하는 수 없이 토지를 팔게 되었으므로 모든 땅이 다 바로의 소유가 되었다.
요셉은 모든 백성을 노예로 삼고 이집트 전역의 토지를 사들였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않았다. 이것은 그들이 바로가 제공하는 양식을 먹고 살았으므로 자기들의 땅을 팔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요셉이 백성들에게 이제 내가 왕을 위하여 여러분의 몸과 토지를 샀습니다. 여기 종자가 있으니 여러분이 땅에 뿌리십시오. 그러나 수확의 5분의 1은 왕에게 바쳐야 합니다. 여러분은 그 나머지를 가지고 종자로도 쓰고 여러분과 가족이 먹을 식량으로도 쓰십시오 하자 그들이 이렇게 대답하였다. 총리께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우리가 총리의 은혜를 입었으니 왕의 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셉은 수확의 5분의 1을 왕에게 상납하는 것을 이집트의 토지법으로 정했는데 이 법은 오늘날까지도 시행되고 있다. 그러나 제사장의 토지는 왕의 소유가 되지 않았다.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기근 속에서 요셉이 어떻게 이 기근을 다루는지 하는 그런 부분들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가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같이 유념해 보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13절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온 땅에 양식이 없어서 이집트와 가나안 사람들이 굶주림으로 쇠약해 가고 있었다. 지금 현재 이집트에 있는 그 기근은 7년 동안에 이루어지는 기근입니다. 2년 차가 지나고 이제 3년 차, 4년 차가 되면서 점점 힘들어져 가고 있는 그 기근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데, 저희도 지난 3년간 코로나라고 하는 그런 기근 아닌 기근을 통해서 얼마나 힘든지 그 상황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집트 사람들과 가나안 사람들이 겪고 있는 그 기근은 3년을 넘어서 앞으로 7년 동안 그 기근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근이 얼마나 힘들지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양식이 없어서 먹을 것이 없는 그러한 기근 속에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아가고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부분은 아모스 8장 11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과 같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해 굶주리고 목말라 하는 기근이라는 사실입니다. 물질적인 기근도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굶주리고 목말라 하는 그런 기근도 우리의 영을 힘들게 하고 우리의 그런 기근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되돌아보게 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물질적인 기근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기근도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오늘 본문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과 또 세상을 하나님이 다스리는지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실 우리의 초점은 요셉이 기근을 통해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곡식을 파는 그런 과정 가운데 우리의 초점이 맞춰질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곡식을 돈을 주고 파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이 곡식을 팔아 이집트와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조리 거두어 들였다라는 한 그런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두 번째는 이제는 돈이 없어서 자기들의 짐승을 요셉에게 끌고 와서 그 짐승, 가축을 대신해서 양식을 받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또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돈도 떨어졌고 가축이 떨어져서 이제 남은 것이랑은 토지밖에 없었는데 그 모든 토지를 또 요셉에게 주고 반대로 곡식을 또 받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를 팔게 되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또 눈여겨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토지를 팔고 나서 남은 거는 몸뚱아리밖에 없는데 그 몸을 노예로 팔아서 곡식을 얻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겉으로 보기에는 요셉은 지금 이집트 땅에서 모든 돈과 또 가축과 토지를 다 얻게 되는 상황을, 또 경제적인 대변혁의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고, 그 부분에 우리의 초점이 이렇게 맞춰져 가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또 요셉이 그러한 경제적인 대변혁을 통해서 토지법도 만들어서 수확의 5분의 1을 왕에게 상납하는 그러한 토지법을 정하는 모습에 우리의 초점이 오늘 본문 가운데 맞춰질 수도 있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맨 마지막 22절과 마지막 부분에 기록되어 있는 한 문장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22절에 나와 있습니다. 21절에 보면 요셉은 모든 백성을 노예로 삼고 이집트 전역의 토지를 사들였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않았다. 이것은 그들이 바로가 제공하는 양식을 먹고 살았으므로 자기들의 땅을 팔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지금 오늘 본문의 대부분은 요셉이 이 경제적인 대변혁 가운데 어떻게 곡식을 팔아가면서 토지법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 끝부분에 가서 22절과 26절에서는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않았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7년이라고 하는 엄청난 기근을 맞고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고 심지어는 자기 몸까지도 노예로 파는 그런 상황 가운데 유독 그러한 기근 속에 힘들어하지 않고 그런 기근 속에 갇혀져 있지 않은 독특한 부류가 있는데 그 부류가 누구냐면 바로 제사장들이라고 하는 그런 그룹들입니다. 그 제사장들은 어떻게 해서 그런 기근 속에 있지 않았냐면 바로가 제공하는 음식을 먹고 있었고 바로가 준 땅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땅을 팔 필요도 없었고 곡식을 부족을 인해서 어려움을 겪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제사장 그룹에 대해서 그냥 한 문장으로 오늘 본문 가운데 툭 던져지면서 언급하고 있지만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지지 않은 또 다른 한 부류의 그룹이 있는데 그들도 이 7년의 기근에서 벗어나서 예외적으로 곡식을 풍성히 얻고 먹고 살아가고 있는 그 부류가 한 부류 있습니다. 다름 아닌 바로 요셉의 형제들, 야곱의 가족들입니다. 이 요셉의 형제들 가족들도 이 제사장들이 바로 왕으로부터 곡식을 받은 것처럼 요셉을 통해서 곡식을 충분히 공급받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요셉의 형제들, 야곱의 가족들도 제사장들처럼 이 기근에서 벗어나 있는 예외적인 그룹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27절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의 고센 땅에 살면서 재산을 모으고 번성하여 많은 자녀를 낳았다. 지금 세상에는 기근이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소유를 팔아 곡식을 얻고 심지어는 자기 몸을 노예로까지 팔아가면서 곡식을 얻으며 힘들게 기근을 견뎌가고 있는데 이 독특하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 그룹처럼 구분되어져 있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히려 재산을 모으고 번성하며 많은 자녀를 낳고 살아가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중심이고 초점이지 세상의 다른 사람들이 초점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선택해서 불렀고 그 사람들을 가나안 땅에 불렀는데 지금 이집트라는 땅에 불렀고 기근이라고 하는 그런 독특한 상황 속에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제사장 그룹의 사람들처럼 취급하신다라는 말씀을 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 가운데 그냥 두 구절을 통해서 제사장들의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다루시는지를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제사장들 사람들처럼 비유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제사장들이 가지고 있는 그 특성, 성품은 뭐냐면 바로 거룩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에 보면 너희는 특별히 나에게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도 여러분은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이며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거룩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하나님이 다루시기 위해서 제사장이라고 하는 그룹을 지금 소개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면서 점점 점점 초점을 맞춰 가시는데 인간에게 초점을 맞춰 가시고 이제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에게 초점을 맞춰 가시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 중에 아브라함이라는 그 사람에게 맞춰가면서 하나님이 선택한 이 사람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지금 창세기를 통해서 점점 점점 소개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가운데 제사장이라는 말이 나오면서 거룩이라고 하는 개념이 넌지시 소개되고 있는데 창세기 안에 지금 거룩이라고 하는 개념이 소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알다시피 다음 책으로 넘어간 출애굽기나 레위기에 가면 어떤 개념이 중심이 되냐면 거룩이라고 하는 부분이 가장 중심이 되는 핵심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 가운데 넌지시 이 제사장과 거룩이라는 부분을 소개하면서 앞으로 하나님이 택하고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이 함께할 이 민족들에게 가장 중요한 그 성품이 또 무엇이냐면 그것이 바로 거룩이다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씩 소개해 주면서 우리의 숨겨져 있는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 가운데 조금씩 소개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렀는데 이 제사장들이 소유해야 될 한 가지 품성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거룩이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거룩이라고 하는 이 품성에 대해서 아주 잘 이해하고 그런 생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거룩이라는 뜻이 뭐냐면 분리 또는 구별입니다. 죄로부터 구별되고 분리되고 더러운 것으로부터 구별되고 분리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거룩인데, 여러분들은 지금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이 거룩의 삶을 연습하고 실천하고 있는데 바로 병원과 수술실에서 하는 여러분들의 일들입니다. 소독하고 또 수술을 위해서 멸균을 하면서 준비하는 그런 모든 과정들이 바로 거룩이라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실천하고 연습하게 만들어준다라는 사실입니다.
소독이나 멸균이 뭐예요? 어떤 오염된 또 세균이나 병균으로부터 분리하고 구별하는 그런 행동이고 실천의 모습인데, 그러한 모습들이 바로 우리가 실천해야 될 거룩의 모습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보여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매일매일 이러한 삶을 통해서 실천해 나가는 일들 가운데 거룩의 연습들이 이 한 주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 속에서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 나의 정체성이 제사장이라면 나의 삶 가운데 이러한 거룩의 모습이 있어야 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이 한 주간 우리의 거룩함을 우리가 실천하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